할렐루야, 말씀으로 힘을 얻읍시다. 안녕하세요. 그레이스 교회 수요모닝 큐티의 홍대권 목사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것입니다. 너는 내 비타민, 너는 내 에너지야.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도 하는 사람도 모두가 힘이 나는 존재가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이 생활의 활력소가 되고 있나요? 우리를 힘나게 하시는 분, 그 한 분, 하나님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만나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드레날린이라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아드레날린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놀라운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의 몸에 특별한 힘을 주는 무엇인가가 필요할 때 우리의 분비샘은 우리로 하여금 평범한 것을 넘어서게 합니다. 아드레날린은 참기 어려운 고통을 견딜 힘을 전달해 주기도 하죠. 인간을 디자인하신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를 도울 모든 것을 생각하셨습니다. 성령님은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온 놀라운 선물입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기 바로 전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죠. 성령님은 우리가 평범한 것을 넘어서는 일을 하도록 도움을 주는 능력을 주십니다. 아드레날린처럼 말이죠. 어쩔 때 여러분은 영혼의 아드레날린을 분비해 주시는 성령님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고 예수님이 임재하셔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있으시고요. 모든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크리스천의 삶에서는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 높은 자리에 오른다거나 유명한 사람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면 됩니다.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우리들의 목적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목적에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크고 작은 삶 속에서 주어지는 많은 종류의 대상들, 그리고 많은 종류의 삶의 영역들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차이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을 어떻게 사용하실 수 있는지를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그 영역 안으로 걸어 들어갈 때 우리들이 할 말과 행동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그분께 맡겨보는 것이죠. 우리 이번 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한 주간의 모든 삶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하나님의 그 아드레날린이 아, 여러분의 영혼을 다시 활력 있게 만들고 힘차게 만드실 수 있는 귀한 일주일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